자, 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파주 상지석동 앞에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뭐 호재는 다들 아실 거예요. 운정역이랑 가깝게 위치해 있고, 운정역 같은 경우는 지티엑스 스타필드 빌리지, 그리고 넷플릭스 영화소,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상지석동 쪽으로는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가 어, 지금 현재 공사를 진행 중에 있고, 이십육 년도나 또는 이십칠 년도에 완공 예정, 개통 예정으로 충분히 이용하시게 된다고 하면은 서울이나 문산, 김포, 인천으로 가기에는 정말 빠른 속도로, 지티엑스보다 빠른 속도로 갈 수 있는 그런 여건에 잘 갖춰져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눈물의 해약을 머금고 나온 마지막 딱 한 세대 테라스 세대인데요. 이 테라스가 정말 데크로도 정말 넓게 나와 있지만 텃밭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넓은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어, 텃밭 테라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거실과 이 주방이 완벽하게 분리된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금액도 정말 좋은 가격으로 전액 담보 대출이 무입주가 가능한 그런 현장, 놓치지 마시고 스킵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내집장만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전 입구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같은 경우는 지금 폴리싱 타일로 해갖고 정말 깔끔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좌측으로는 키 큰 장이 총 세 칸에 밑에는 띄움 시공까지 잘 되어 있고, 우측에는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는 벤치 공간, 밑에는 수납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 어, 여기 삼연동 골드 프레임 철제로 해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중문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잘 되어 있어요. 약 한 이 미터 정도 되는 넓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안으로 들어와서 이제 우측에 이제 거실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 같은 경우도 지금 전체적인 화이트 톤으로 해갖고, 어, 한쪽에 이제 티비 놓는 공간이나 소파 놓는 공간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보통 여기가 이제 티비 놓는 공간이 되시겠죠. 어, 콘센트 같은 경우도 상단에 위치가 되어 있고, 타일로, 아파트형 타일로 해갖고 전체적인 부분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위쪽에는 이제 무드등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갖고 대형 티비 뭐 놓으셔도 되고, 반대편 같은 경우는 wainscoting으로 이제 포인트를 줬고, 저쪽에다가 이제 소파 사 인이나 오 인 아니면 카우치 소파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중앙에는 실링 팬, 그리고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전열 교환기, 공기순환기죠. 외부랑 내부랑 이제 순환해주는 역할. 창문도 정말 크게 나져 있어 갖고요. 어, 개방감이라든지, 어, 집 크기라든지 전체적으로 다 만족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거실 폭은 사 미터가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실은 온전하게 정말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 자, 이 집의 장점은 뭐냐면은 거실과 주방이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어, 맨 뒤쪽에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은 바로 이쪽으로는 이제 wainscoting으로 해갖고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액자 같은 거 걸어 놓으시게 되면은 정말 이쁘게 나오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뒤쪽으로는 이제 주방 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서부터 어, 양쪽에 양옆으로 그리고 상단 부분에는 전부 다, 다 수납으로 들어가 있고요. 키친 필수로 해갖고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기본 옵션 사항으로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는 이제 십일자형 주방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기본은 육 인까지도 충분히 설-, 식사 가능하시고요. 주방 환기창도 정말 크게 잘 나와져 있어요. 그리고 싱크볼 옆쪽으로는 하이라이트 인덕션 삼 구짜리가 들어가 있고요. 어, 상부장은 수납이 없지만 하부장만 해도 수납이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넉넉하게 잘 되어 있어갖고 부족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주방 옆 다용도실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건조기랑 세탁기 타워로 설치를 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일부의 짐들도 충분히 보관 가능하기 때문에 뭐 그 점까지 감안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뒤쪽에 있는 안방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안방 같은 경우는 이 소파 놓는 아트월 바로 뒤쪽에 이제 앞, 안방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안방도 사이즈가 상당히 잘 나와 있어요. 일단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안방 같은 경우는 열두 자 정도 들어갈 수 있게끔 넉넉하게 되어 있고, 안방 창문 양쪽으로 나져 있는데 메인 창문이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어 갖고, 어, 환기, 환풍, 그리고 채광에도 정말 괜찮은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뒤쪽으로는 이렇게 드레스룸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기본 시스템 행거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파우더룸을 쓸 수 있게끔 이건 붙박이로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거울 하나만 달고 쓰시면은 파우더룸으로 딱 완벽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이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 부부 욕실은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에 샤워부스 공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 유리 파티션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건식, 습식 나눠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욕실 같은 경우는 줄눈 시공까지 전부 다, 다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각 방의 보일러 온도 조절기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반대편인 티비 눈 아트월 공간 바로 뒤쪽으로 두 번째 방이 있는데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색감이 살짝 좀 블루 계열로 해갖고 포인트를 줬고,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어, 가구 배치하시기에는 딱 좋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침대, 책상 이렇게 딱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제가 왜 옷장을 설명 안 드렸냐면은 문 바로 앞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이 이 방을 쓰신다고 하면은 이 앞쪽에다가 옷을 보관하시고 여기 스타일러 있기 때문에 스타일러 바로 돌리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넘어와서 중간에 이제 메인 공용 욕실, 공용 욕실 같은 경우는 폭이 상당히 넓게 나와 있고, 어, 샤워할 수 있는 공간과 그 다음에 이 세면대 부분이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과 습식으로 별도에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고, 여기도 똑같이 샤워할 수 있는 부스 공간 별도로 넓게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주방 안쪽에 있는 방이 이제 세 번째 방인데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막내 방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시-, 식구가 적다 그러면은 여기에 별도로 이제 알파룸 형식으로 따로 쓰시는 게 가장 좋고, 뭐 한 식구가 더 각 방을 쓰셔야 된다, 사 인 식구인데 그럼 여기도 아이방으로 쓰기에도 나쁘지 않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이 집의 테라스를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로 나가는 입구는 주방 옆 다용도실을 통해서만 나가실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어, 방화 셔터로 설치가 되어 있는 테라스 문이고요. 나오자마자, 어, 요렇게 일단 데크로 전부 다, 다 시공이 되어 있는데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잘 되어 있어요. 자, 요렇게 주방 환기창 나와 있고요. 이게 시공이 정말 잘 되어 있어 갖고, 어, 구, 부분 부분 뭐 창고로 형성을 해도 되고 아니면 다른 부분으로도 형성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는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별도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뭐 우리 가족이 텃밭으로 활용하기엔 정말 좋고, 아니면 이거 다 밀고 인조잔디 하나 깔, 깔아 놓은 다음에 뭐 캠핑 그런 걸로 즐기시기에도 어, 딱 안성맞춤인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넓게 나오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앞이 정말 다 뚫려 있고 앞으로 들어올 게 없는, 들어온다고 해도 뭐 체육시설 하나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전혀 막힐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전액 담보대출 무입주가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어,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연락처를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